예능돌 최예나. 네, 먼저 오만 네, 계속해서 최예나 씨 수상소감 듣기 위해 인터뷰 진행할 텐데요. 먼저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가장 영향력 있는 예능돌로 선정이 되었습니다. 최예나 씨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가장 영향력 있는 예능돌로 수상을 하셨습니다. 수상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아이즈원 예나입니다. <laughs> 와우. 네, 제가 지금 와, 지금 제가 상을 혼자서 처음 받아봐서 지금 너무 긴장도 되고 너무 떨리는데요. 그냥 매 순간을 즐겁고 행복하게 임했을 뿐인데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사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상이랑은 거리가 조금 멀었어가지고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신기해요. 그래서 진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주신 상을 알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너무 감사할 뿐이 많은데 일단 너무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멤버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또 무엇보다 소중한 우리 팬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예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도 존재감을 돋보이는 네, 최예나 씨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수상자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시상 이어가겠습니다. 한국소비자포럼 서경덕 소비자위원장께.